요즘에 가장 핫한 그 솔로지옥 오 다들 보셨나요? 저는 보면서 진짜 와, 진짜 잘생겼다, 관리를 잘한다, 진짜 어떤 관리를 할까 이런 생각이 먼저 들긴 하더라고요. 제가 또 관리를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솔직히 뭐 얼굴도 얼굴인데 피부나 헤어스타일 아니면 패션 이런 데 눈이 갈 수밖에 없겠더라고. 근데 생각보다 관리만 어느 정도 해줘도 충분히 잘생겨질 수도 있고 여러 방면에서 이제 다양하게 매력 어필이 가능을 하거든요. 저는 원래 솔로지옥을 짤로만 봤는데 결혼하고 나가지고 이제 와이프랑 이제 퇴근하고 맥주 한잔 딱 하면서 그 프로그램을 풀로 보는데 그 책임 없는 도파민을 느끼는 게 저는 너무 좋더라고. 그게 행복이지. 그래서 오늘은 이십 대에 결혼한 유부남이자 몇 년 동안 관리를 하는 남자의 시점에서 솔로지옥 오 출연자들을 보면서 이성이 좋아하는 잘 관리된 남자들의 포인트는 어떤 게 있는지 몇 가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냥 리뷰 말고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포인트들만 가져와봤으니까 끝까지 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매력적으로 보이는 첫 번째 이유는 꾸준한 운동인 것 같습니다. 솔로지옥에 나오신 분들을 보면 진짜 거의 다 몸이 좋거든요. 남자 출연자분들이 다 상의탈하고 나오는데 군살이 하나도 없고 심지어 제작진분들이 이렇게 클로즈업을 계속 하더라고. 환승연애나 뭐 하트시그널 이런 것도 재밌긴 한데 솔로지옥이 특히 재밌는 이유가 이게 잘생긴 것도 잘생긴 건데 잘생겼으면서 되게 핫한 몸매, 이것도 저는 한몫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십 대 한 중반이 조금씩 넘어가면서부터는 잘생긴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잘 관리된 몸, 그것도 솔직히 무시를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몸이 좋으면 확실히 이성들에게 어필이 돼요. 솔직히 얼굴은 바꾸는데 좀 한계가 있는데 몸은 전 한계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bulk up 전에만 해도 완전 깡마른 그런 체형이었거든요. 근데 진짜 일부러 몸을 키우려고 하루에 최소 네 끼 이상씩은 꾸준히 먹고 사 회, 오 회씩 무거운 무게로 계속 헬스를 하다 보니까 확실히 주변에서 보는 시선이 달라지더라고. 그리고 그 한혜진님께서 다른 프로그램에서 한 말이 있는데 내 의지로 바꿀 수 있는 게 내 몸밖에 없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전 그 말이 진짜 공감됐습니다. 사실 제가 지금 와이프랑 bulk up 하기 전에 진짜 완전 깡말랐을 때부터 알고 지냈던 사이였는데 bulk up 하기 전까지는 그냥 동생으로만 봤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bulk up 하고 나서 이제 제가 몸도 키우고 등치도 좀 있고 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조금씩 남자를 보기 시작했다고 하더라고. 맞겠지? 아무튼 그래서 못해도 주 삼 회, 사 회도 아니야, 삼 회. 주 삼 회 정도만 꾸준히 운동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메이크업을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전 솔로지옥 볼 때 누가 누구를 좋아하는지의 관계도 중요하고 남자들의 게임 이런 것도 되게 잘 봤는데 화장대를 좀 유심히 봤어요. 이게 영상에는 남자분들이 메이크업을 하는 장면이 안 나오긴 하는데 그들의 메이크업 흔적들을 다 찾았습니다. 그들이 메이크업을 하는 그 공간이 따로 있잖아요. 그때 보면 일단은 그 그라펜의 헤어 토닉, 저는 솔직히 그, 그 장면 보고 무슨 그라펜 광고인 줄 알았어. 그러고 다 보이진 않았지만 비레디 쿠션도 발견을 했습니다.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분들이 다 잘생기긴 했어요. 근데도 메이크업을 합니다. 근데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안 한다?
왜? 오히려 더 티 안 날 정도로 열심히 해야죠. 여기서 많은 남자분들이 착각을 하는 게 여자들은 자연스러운 걸 좋아한다인데, 이 말의 뜻이 진짜 아무 관리도 안 한 그 상태의 자연스러움이 아니라 관리는 했지만 티가 안 나는 그런 관리를 여자들이 좋아하는 겁니다. 여자들이 싫어하는 거는 화장한 남자가 아니라 관리를 안 한 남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같은 일반인들도 충분히 메이크업으로 잘생김에 조금은 가까워질 수 있단 말이죠. 출퇴근할 때는 솔직히 간단한 커버로션 정도만 바르시고, 썸 타는 상대를 만나러 간다거나 아니면 데이트를 하러 간다 또는 뭐 시내에 나간다 했을 때 최소한의 관리 정도는 좀 해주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메이크업 파트에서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게 이 승일님의 눈썹인데, 승일님의 이미지에 저는 이 눈썹이 가장 큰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숱이 많은 것도 많은 건데 정리가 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특유의 그 승일님의 날티남, 좀 남자다움 그런 이미지를 강조해주는 듯한 느낌? 그래서 눈썹 관리는 필수로 해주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미지를 통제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수단인 이 헤어스타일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분위기를 가장 크게 좌지우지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헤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 솔로지옥 오 출연진들 중에 저 현재님을 보면서 가장 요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평소 현재님의 헤어스타일을 좀 보면 대부분 앞머리를 덮는 스타일을 주로 하셔가지고 이목구비는 굉장히 뚜렷한데 이미지는 뭔가 부드럽고 선한 그런 편안한 느낌을 가져갑니다. 근데 중간에 이 수영장 씬에서 머리를 살짝 올리고 앞머리를 까는 순간 전 이미지가 진짜 백팔십 도 달라졌다고 저는 봤어요. 안 그래도 뚜렷한 이목구비가 훨씬 살아나면서 순둥순둥한 요 댕댕이의 이미지에서 되게 남자다운 좀 강렬한 그런 이미지가 터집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본인이 원하는 이미지를 자유자재로 이제 조정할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늘 같은 머리, 늘 같은 분위기, 늘 비슷한 뭐 패션, 그게 계속 반복되다 보면 사람은 거기에 익숙해지고 설렘이 이제 조금씩 줄어드는데, 헤어스타일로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만든다? 이건 가장 적은 비용으로 가장 큰 이미지의 변화를 줄 수 있는 영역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원래 내 이미지에 잘 맞는 헤어스타일 하나랑 좀 반전을 보여줄 수 있는 헤어스타일 하나, 딱 요 두 가지 정도는 손질을 할 줄 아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는 우리 몸의 가장 많은 부분을 보여주는 요 패션, 옷 스타일인데, 승일님의 스타일에서 가장 눈에 띄었던 거는 옷이 아니라 요 본인 체형에 대한 이해도였어요. 승일님을 딱 보시면 하체도 물론 좋긴 한데 상체가 되게 발달된 체형이에요. 그래서 유독 나시 스타일링을 자주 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그냥 단순히 노출한다 이게 아니라 자기의 장점을 극대화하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저는 봤습니다. 솔직히 체형은 되게 좋은데 오버핏 유행이라고 오버핏만 주구장창 입는 그런 분들 많잖아요. 근데 승일님은 자기의 강점을 숨기지가 않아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인스타를 보시면 힙한 스타일도 굉장히 잘 소화를 해내시는데, 되게 트렌디한 아이템 아니면 스트리트한 무드로 눈길을 확 끄는 요런 스타일링을 하다가도 되게 댄디한 좀 코트 코디 이런 걸 입으면 또 완전히 다른 이미지가 나와요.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댄디한 거나 힙한 스타일 둘 다 하나도 어색하지가 않다는 거죠. 그 이유는 전 딱 하나라고 봅니다. 자기 체형에 잘 맞는 또는 자기의 이미지하고 가장 잘 어울리는 옷들을 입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힙한 스타일은 본인 캐릭터를 되게 튀게 만들고 또 댄디한 스타일은 어른스럽고 좀 신뢰감 있는 그런 이미지를 만들어 준다고 봐요. 그래서 결국 비싼 옷, 뭐 유행하는 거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몸 체형을 알고 내 이미지에 맞는 옷을 사고 또 그렇게 입어줘야 한다는 게 가장 중요한 거죠. 그래서 헤어뿐만이 아니라 이 옷 스타일로도 충분히 본인만의 인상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외적인 게 아닌 내적인 거, 바로 대화인데, 솔직히 말하면 저는 처음부터 지금까지도 승일님이 가장 눈에 띄고 제 마음의 one pick이긴 하거든요. 승일님 너무 멋있더라고. 근데 회차를 지나면 지날수록 재진님에게 눈길이 확 끌렸습니다. 저희 와이프도 이제 재진님이 one pick이라고 하더라고요. 재진님을 딱 보면 말수가 적지는 않은데 묘하게 이제 여유가 굉장히 넘쳐요. 근데 이게 할 말이 없어가지고 말을 안 하시는 게 아니라 이게 상대를 배려하는 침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솔직히 다른 출연자분들을 보면 내가 좋아하는 이성이 다른 사람에게 뺏길까봐 조마조마하는 게 다 보이고 상대를 좀 부담을 주는 그런 대화 장면이 많이 보였거든요. 근데 재진님 같은 경우에는 뭐 지옥도에 계실 때도 그렇고 특히 일 대일 상황에서 상대를 그렇게 막 압박을 하거나 부담을 주지는 않는데 되게 잔잔하고 솔직하게 내 마음을 표현하는 요 방식, 요거는 진짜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리고 연애 경험이 쌓이면 쌓일수록 훨씬 크게 느껴지는 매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외적인 걸 보고 처음 생긴 호감이 더 깊은 관계로 갈 수 있냐 없냐를 결정짓는 건 바로 요 대화에서 결정이 됩니다. 중간에 매기러 오셨던 이건님을 보시면 솔직히 외모만 보면 되게 잘생기긴 한데 고은님이랑 첫 대화하는 장면을 보고 아, 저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확 들면서 매력이 진짜 확 떨어졌습니다. 저는. 물론 지금은 아닙니다. 이건님 굉장히 매력이 있기는 해요. 아무튼 그리고 저는 특히 기억나는 장면이 구화에서 재진님이랑 주영님 일 대일 데이트를 하는 장면을 보고 와, 진짜 이거는 끝났다. 홍진경님 표정이 진짜 내 표정이었어. 약간 이런 거. 재진님이랑 주영님의 대화가 그냥 호감에서 확신으로 넘어갈 때 저도 진짜 간만에 아, 책임 없는 도파민 요거를 진짜 제대로 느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되는 게 쉽진 않겠지만 재진님을 보면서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 잘 하면서 여유있게 행동을 하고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을 하되 너무 티내진 않는 그런 대화를 노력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솔로지옥 남자 출연자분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는데 결론은 요 남자분들이 매력적인 이유가 외모가 다가 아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요 다섯 가지가 다 맞물려 있기 때문에 저는 매력적으로 보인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거는 그들이어서 가능한 게 아니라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님이라면 충분히 지금 당장이라도 할 수 있으니까 다 같이 매력적인 사람이 한번 돼보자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